녹화가 조금 끝났지만 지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지금 방금 전에 쓰레기라고 했지만 지금 제가 이기고 있는 거지 지고 있는 거지. 당연히 이기고 있는 거지. 리한테 갔나봐요. 다시 갑니다. 어허. 이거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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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. 공격 공격 공격. 아, 스킬 하나밖에 안, 두 개밖에 안 썼네. 얘들아, 스킬 좀 쓰자. 봐주지 마. 이건 한 번이면 쓸 수 있어. 아, 잠시 스탑했지만 괜찮습니다. 지금 이게 찍고 있는데요. 지금 제가 왠지 이렇게 되고 있는 거 너무 내가 이 스킬 한 10만 공 쏘는데 지금 리가 아직 살아있습니다. 아직 나한테는 패도가 하나 남았어. 아니, 두 개. 제발 한 대만 때려, 한 대만. 아, 10만 공. 안 돼! 뭐지? 뭐지? 와, 패도 낭비다. 아주 뻥이야. 뭐지? 아, 안 돼. 먹기 싫어. 아, 패도. 쳐! 문신, 분신 2명 남았습니다. 직사가 걸렸는데, 얘도 패도를 쓰고 나도 패도를 썼네. 뭐지? 그래, 넌 비중하다. 진짜 쓰레기라고 했는데 잘 이겼네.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습니다. 그러면 끝났습니다.